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은 복된 주일입니다. 이 주일에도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안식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주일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입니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여라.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네 뺨을 치는 사람들에게는 다른 쪽 뺨도 돌려대고 네 겉옷을 빼앗는 사람에게는 속옷도 거절하지 말아라. 너에게 달라는 사람에게는 주고 네 것을 가져가는 사람에게서 도로 찾으려고 하지 말아라. 너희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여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하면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자기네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한다. 너희를 좋게 대하여 주는 사람들에게만 너희가 좋게 대하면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그만한 일을 한다. 도로 받을 생각으로 남에게 꾸어주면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고스란히 되받을 요량으로 죄인들에게 꾸어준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좋게 대하여 주고 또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어라. 그리하면 너희는 큰 상을 받을 것이요 더없이 높으신 분의 아들이 될 것이다. 그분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과 악한 사람들에게도 인자하시다. 너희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심판하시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정죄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정죄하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용서하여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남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에게 주실 것이니 되를 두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되어서 너희 품에 안겨주실 것이다. 너희가 되질하여 주는 그 되로 너희에게 도로 되어서 주실 것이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마치 시내산에서 내려왔던 그 모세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친 것처럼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살아갈 하나님의 새로운 계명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율법을 폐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율법을 더 강화시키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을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시대 때 율법에서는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저주하신다라고 말씀하셨고 원수들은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원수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미워하고 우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뺨을 치는 사람에게는 다른 쪽 뺨도 대어주고 겉옷을 빼앗는 사람에게는 속옷까지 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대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과연 쉽겠습니까? 세상의 원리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절대적인 사랑, 절대적인 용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좋게 대해주는 사람들만 나도 좋게 대하는 거, 그건 누구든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면 원수를 사랑하고 좋게 대해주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큰 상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없이 높으신 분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나 악한 사람들에게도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비하신 것처럼 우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새 계명입니다. 남을 심판하지 않는 거, 남을 정죄하지 않는 거, 그리고 나에게 해를 끼치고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나에게 고통을 준 사람조차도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의 가르침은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방식과는 전혀 다른 삶입니다. 나에게 돌을 던지고 나를 비방하고 욕하고 나에게 아픔과 상처를 준 사람, 그러한 사람들을 내가 심판하지 않고 또 정죄하지 않고 용서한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셨기에 우리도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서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남에게 다 베풀어 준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더 많은 것으로 누르고 흔들고 넘치도록 후하게 우리에게 안겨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내 방식대로 생각하고 계산하고 되질하여 준다면 하나님도 그대로 되질하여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답게 하늘나라 가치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직까지도 여러분 정죄하고 심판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나에게 해를 입히고 나에게 아픔을 준 사람들로 인해서 여전히 용서하지 못하고 미움과 정죄가 남아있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셨고 여러분을 용서하셨습니다. 그 사랑과 용서함으로 이젠 우리 모두가 사랑하고 더 주고 섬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